컵타 십삼 번 동작입니다. 이 동작은 두 명이서 하는 동작이에요. 친구랑 함께 해보아요. 짝! 왼손 하이파이브. 짝! 오른손 하이파이브. 짝! 오른컵 들고 컵 엉덩이 톡! 바닥. 짝! 왼손 하이파이브. 짝! 오른손 하이파이브. 짝! 왼컵 들고 컵 엉덩이 톡! 내려놓고. 한 번 더 해볼까요? 짝! 왼손, 짝! 오른손, 짝! 오른컵 들고 컵 입구 톡! 내려놓고. 짝! 왼손, 짝! 오른손, 짝! 왼컵 들고 컵 입구 톡! 내려놓고. 네 번 같이 연습해 볼까요? 하나, 둘, 뒤집어요. 하나, 둘, 뒤집어요. 두 번째. 세 번째. 네 번째. 수고하셨습니다.